오징어게임 3 흥행은 대성공, 결과는 어수선, 나쁜 결말. 넷플릭스 93개국 모두 1위, 속편 제작 가능성도 열려. 아직도 사람을 믿나? 001번으로 게임에 참여한 프론트맨 이병헌의 질문이다. 성기훈은 그 질문에 어떤 대답을 했을까? 결국 그 답에 따라 456억을 걸고 시작한 거대한 서바이벌 게임의 종착지가 결정된다. 오징어 게임 시즌3가 6월 27일 남았던 6개의 에피소드를 한꺼번에 공개하며 끝이 났다. 게임의 결과는 단 한 명의 생존자에게 나머지 455명의 목숨값을 몰아준 시즌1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단지 몇 가지 변수와 약간의 반전이 있었을 뿐이다. 특히 임신한 채 게임에 참가해 위태한 생존을 이어가던 222번 참가자가 아이를 낳고 VIP들의 장난 같은 개입으로 아이가 222번을 물려받는 순간 예측할 수 있었던 결말이었다. 황동혁 감독은 첫 구상이었던 해피엔딩을 접고 배드엔딩을 선택했다고 한다. 하지만 그 선택으로 어정쩡하고 어수선한 마지막 게임이 끝이 났다. 스포일러를 줄이기 위해 시즌3에 나온 세 가지 게임의 결과를 그대로 옮기지 않겠다. 다만 대부분 시청자가 예측한 대로 흘러갔다는 말로 대신한다. 사실 다 죽어야 끝이 나는 게임 자체. 시스템에 관련된 주요 축을 해체하지 않는 한 달라진 것이 없는 셈이다. 감독이 사전 홍보를 겸해 악화된 자본주의 세계를 보여준다고 말했지만 이 프로그램 자체가 넷플릭스란 거대 자본을 상징하게 된 순간 뻔한 공치사일 뿐이다. 시즌2와 3로 에피소드를 나누지 않고 한꺼번에 공개했다면 어수선하고 찝찝한 느낌이 달랐을까? 그건 단정할 수 없다. 그래도 넷플릭스 정책에 맞춰 두 개의 시즌으로 나누는 바람에 실망을 곱으로 주고 욕도 배로 받은 것은 분명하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시청자들의 평가와 상관없이 흥행 자체는 역대 최고의 대성공이라는 것이다. 넷플릭스가 정식 공개되는 93개국 1위를 차지했다. 그것도 시작하는 날에 거둔 성적이고 3일 만에 6천만 회가 시청됐다. 오징어 게임 시리즈 전체로 봐도 최고지만 OTT 전 채널을 놓고 봐도 새로운 역사를 썼다는 점이 놀랍다. 작품성은 하락하고 이야기는 갈피를 잃고 헤맸지만 한번 올라탄 대형 버스에서 내리지 못했다고 봐야 한다. 시즌1과 참가자 수는 같지만 주요 등장인물이 늘어나면서 개별 서사가 흐트러지고 집중이 쉽지 않은데도 말이다. 게다가 게임 참가자 외에 병정 강노을과 추적자 황준호의 서사는 많은 부분을 거세해도 지장이 없을 정도다.
만약 게임 시스템의 설계자와 주동자를 응징하거나 게임 자체를 발본색원하는 결말로 갔다면 더 빛났을 수 있다. 하지만 바뀐 배드엔딩 내에서는 주변부만 빙빙 돌면서 변죽만 울릴 뿐이다. 이 드라마의 시작은 돈을 향한 탐욕 대신 인간성의 승리라는 주제였다. 열광하는 시청자도 피 묻은 자본의 공범일 수 있다는 충격도 있었다. 그래서 시즌1이 세계적 흥행을 넘어 호평의 결과가 에미상 수상으로 이어진 것 아닌가. 하지만 시즌을 억지로 늘리고 다음 시즌이 예고되면서 사회 비판을 담은 주제는 한없이 옅어질 수밖에 없었다. 한국의 딱지맨 대신 미국의 딱지걸로 깜짝 카메오를 등장시킨 마지막 장면을 만든 것은 넷플릭스의 열망과 맞닿아 있다. 영화와 시리즈를 통틀어 천문학적인 수익을 내는 작품을 포기할 수 없다는 또 다른 탐욕이다. 물론 K드라마가 세계로 뻗어간 최고의 실적이란 것을 부정할 필요는 없다. 다만 작품이 벌어다준 돈 이상의 좋은 결말을 기대하는 애증 아니겠는가.